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주변의 나무와 꽃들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지금 3월이거든요. 아직 꽃들과 그 잎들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제 막 꿈틀대고 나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과 앞에 길을 경계로 조팝나무로 울타리를 쌓았고요. 그 밑으로는 국화와 그 꽃잔디와 비비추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집 안쪽에서 본 건데요. 화살나무를 쭉 심었고요. 타래붓꽃이 지금 새싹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얘는 보라색 꽃이 총총히 달리는 아주가고요. 얘는 낫달맞이입니다. 펜지가 씨가 날려서 여기도 하나 피어 있고요. 그리고 화살나무 아래까지도 씨가 날라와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쁘죠? 얘는 안개꽃인데요. 목질화되어 있는 안개꽃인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회화나무 아래쪽으로 석산을 심었는데 석산이 잎이 지고 꽃이 날 때까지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허전해서 펜지를 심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풍로초가 있고요. 또 얘는 기린초고요. 겨울에 이파리가 나와 있었고 햇빛을 받아서 추운 겨울을 이겨내느라고 이렇게 색이 빨갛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바위솔들이 있고요. 이 안에는 미스김 라일락이 있고요. 그 주변에 바위솔 심어놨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연화바위솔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겨울에 엄청 얼어서 죽은 것 같아 보였어도 봄에 이렇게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이 아이는 기린초고요. 기린초도 겨울에 추위를 이겨내느라고 이렇게 빨갛게 색이 변해 있습니다. 산수국도 새싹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요. 이 아이는 모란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네요. 할미꽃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산수국이 두 그루 있고요.
산개불주머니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나물로도 먹는 삽주입니다. 빨간 꽃이 예쁜 명자나무고요. 명자나무 아래로 금낭화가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초롱꽃이 1년 만에 많이 번졌습니다. 항아리 밑에 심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수국이 또 두 그루가 있습니다. 아직은 작지만 반송이 있고요. 반송 밑으로 튤립을 돌려가며 동그랗게 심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양지꽃인데요. 꽃도 많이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오랫동안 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집 앞에 저먼 아이리스 독일 붓꽃을 쭉 심어놨고요. 얘네들도 잎이 올라오고 꽃대가 나오면 오랫동안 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석산을 심어 놨고요. 풍로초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아민트인데요. 얘네들도 번식력이 엄청 강하고 향이 너무 좋아서 저는 바로바로 잎을 따서 차를 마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번져가지고 화분 두 개에다가 옮겨 심어 놓았습니다. 여기는 꽃이 작고 예쁜 등심 붓꽃이고요. 그 옆으로 호라비 꽃대가 있는데 아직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수선화가 잎이 많이 올라와져 있고요. 그 위에 기린초를 심은 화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타래꽃인데요. 깨진 항아리를 이용해서 바이솔을 심어놨고요. 이 아이는 물살인데 좀 늦게 잎이 나옵니다. 노란 꽃이 오랫동안 번갈아가면서 피기 때문에 제가 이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는 나무고요. 수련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베르가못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이 아이들도 향이 너무 좋고 빨간색의 꽃도 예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빨리 나와서 꽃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집 옆에 산 쪽으로 돌을 쌓아놓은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잔디 맨 아래는 꽃잔디를 심어 놓았고요.
그 위로 눈향을 심어놨는데요. 이 아이들이 크면 바위 밑으로 축축 처지면서 멋지게 자랄 겁니다. 그리고 소나무 씨가 떨어져서 저렇게 바위 틈에서 소나무가 나오고 있고요. 보라색 꽃이 예쁜 맥문동들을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바위 사이사이에는 돌단풍을 심어놨는데요. 이 아이들도 너무 잘 자라고 저렇게 바위 틈에서 나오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하얀 꽃이 진 다음에는 파란 이파리가 가을에는 붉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가을까지도 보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바위치들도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 아이는 오데코롱 민트인데요. 번지기도 잘 번지고 향도 좋아서 제가 또 아끼는 수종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집 앞으로 세덤과 천리향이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바닥에 돈나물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도 물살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쭉 비비추를 심어놨는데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하는군요. 여기는 이 아이는 으아리고요. 으아리도 줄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저 지지대를 타고 올라가서 예쁘게 장식을 합니다. 이 아이도 기린초입니다. 이 아이는 좀꽁의 다리고요. 키가 굉장히 크면서 대나무처럼 길게 쭉쭉 뻗어서 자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비비추고요. 맥문동이 옆에 같이 있네요. 이 아이는 원추리입니다. 원추리는 나물로도 먹는데요. 엄청 많이 번져 있죠. 이 아이는 미선나무고요. 우리나라에서만 자라고 충청북도 괴산군에 미선나무 자생지가 있습니다. 꽃몽우리가 맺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명자나무고요. 지금 꽃망울이 작게 맺혀 있습니다. 가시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바이솔도 겨울 내 눈과 영하의 날씨에도 꿋꿋하게 이겨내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뒤에 크로커스고요. 그리고 친구가 가져다 준 워터코인입니다. 우리 강아지 잔디밭에서 여유롭게 누워 낮잠을 즐기고요. 느티나무 아래 맥문동을 돌려가며 심어놨습니다. 이 아이들은 빨간색 패랭이고요. 그 옆에는 겨울 내에 잘 버티고 있는 세덤입니다. 흰색 꽃을 피우는 말발도리입니다. 그 앞에 연화바이솔도 있고요. 엎어진 절구 안에 바이솔이 들어있습니다. 안개꽃이 이제 몇 개 씨가 떨어져서 나오는 아이들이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요. 돈나물들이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항아리 위에 바이솔들이고요. 이렇게 해서 화려하지는 않지만 저희 정원의 3월달의 아이들을 보여드렸고요. 앞으로도 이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과 꽃을 피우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